야곱의 아들 중에 요셉이라는 아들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아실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애굽에 팔려간 사람입니다. 형들에 의해서 애굽에 팔려갔고, 그리고 요셉은 애굽에 팔려가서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를 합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는데, 보디발의 집에 팔려온 요셉이 좀 잘생겼던 것 같아요. 잘생겼던 것 같은데 그 잘생긴 요셉이 주인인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을 받습니다. 유혹을 받아요. 요셉은 그런데 그 유혹을 받을 때 어떻게 하죠? 우리가 잘 알듯이 뿌리칩니다. 그 유혹을 뿌리치고 결국에는 도망가고, 그 자리에서 도망가고, 그러다가 이제 감옥에 갇히고 이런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를 뿌리치면서, 그 유혹을 뿌리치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창세기 39장 9절의 말씀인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라고 그렇게 그 요셉은 이렇게 뿌리치면서 얘기를 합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보시면 요셉은 간음을 큰 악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큰 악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범죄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이 간음하는 것, 이게 하나님을 향한 범죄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사람 사이의 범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하고 경건한 왕이었던 다윗은 또 어떤 일을 행하나요? 그의 그 인생의 오점이 무엇이었나요? 가장 큰 오점은 우리가 알듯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여 간음했던 것인데, 그리고 그 일에 대하여 다윗은 나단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습니다. 나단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는데, 그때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다윗에게 이야기를 할 때 다윗이 어떤 고백을 했는지 아십니까? 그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말씀인데 시편 51편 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라고 이렇게 다윗은 나단이 책망할 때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러니까 51편은 다윗이 회개하면서 지은 시예요. 나단 선지자가 그렇게 책망할 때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면서 지은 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윗은 간음한 행위가 주께만 범죄하여라고 표현을 해요. 주께만 범죄하여라고 표현합니다. 뭐 이렇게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한데, 주께만 범죄했다라는 표현이 이상하긴 한데, 그게 이제 사람에게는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에게만 범죄했다라는 그러한 표현보다는 다윗의 고백은 어떤 것이냐면 결국 자신의 간음죄가 결국 하나님을 대적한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한 죄이고 궁극적으로 자신이 하나님에 대해서 범죄했다라는 것을 강조해서 표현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사람에게 범하는 간음죄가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적 간음죄로 직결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 다윗의 고백이나 요셉의 그 고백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영적으로 우리가 간음하고 있기 때문에, 육적인 간음도 행해지는 것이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간음하지 말라라는 이 계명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거예요. 제가 이 요셉의 이야기를 드리고 다윗의 이야기를 드린 것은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이 간음하지 말라라는 제7계명을 우리가 생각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간음하지 말라라는 이 7계명에 대해서 그러한 상황에 마주하게 될 때, 우리가 그러한 상황에 마주하게 될 때 우리는 다윗과 요셉처럼 그 범죄하는 것이, 그 간음하는 것이 하나님께 범죄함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간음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내산에서 주어진 10계명 안에 간음하지 말라라는 이 제7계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정말 어떤 것인지 우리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통해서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08문 한번 보겠습니다. 108문, 104페이지에 있는 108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문제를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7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도 읽어보겠습니다. 답. 모든 부정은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습니다. 따라서 거룩한 혼인의 관계에 있든지 독신으로 있든지 우리는 어떤 부정이라도 마음으로부터 미워하고 순결하고 단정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보면 모든 부정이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모든 부정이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부정이란 게 여기서 무엇이냐면 음행, 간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정이라는 것은 음행, 간음을 이야기합니다. 부부가 서로 간에 정조를 지키지 않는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부정이라는 것이 결국 결혼 안에서의 성관계가 아니라 결혼 밖에서 하는 성관계를 말합니다. 결혼 밖에서 하는 성관계. 그리고 이 간음은 결국 어떤 것을 나타내냐면 결혼 상대자에게 내가 성실하지 못함을, 신실하지 못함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내가 이 결혼 상대자에게 신실하지 못하고 성실하지 못하는 것은 결국 이 간음이라는 행위가 결혼 관계를 파괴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혼이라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결혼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남자와 여자가 서로 연합하여서 한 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가 서로 연합하여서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 23절에서 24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것은 결국 부부가 한 몸이 되는 것인데, 부부가 한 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몸이 된 존재가 결혼한 남자가 한 몸이 아닌 외간 여자와 결혼한 여자가 한 몸이 아닌 외간 남자와 간음을 저지르는 것은 결국 이 한 몸을 깨트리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결혼은 우리가 혼인서약에서 우리가 혼인서약에서 했듯이, 아니면 결혼식에 갔을 때마다, 결혼식을 갈 때마다 혼인서약을 들을 때마다 우리가 생각하듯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하게 될 때 언제 어디서든지 한 몸이 되어 서로에게 충성을 다하기로 하는 그 사랑의 결합이 바로 결혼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아는 결혼 서약 가운데 어떤 서약이 있습니까? 이렇게도 얘기해요. 죽음이 두 사람을 갈라놓을 때까지 신실한 남편으로서 모든 의무를 온전히 행하며 오직 아내와만 순결을 지킬 것을 하나님 앞에 증인 앞에 맹세합니다. 이런 우리가 서약을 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서약을 하는데, 그러니까 결혼을 하려면 이런 고백이, 이런 맹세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그 언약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죽음이 갈라놓을 때까지 서로에게 신실하고 순결하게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간음이라는 것은 이러한 신성한 결혼을 깨는 가장 심각한 범죄입니다. 결혼은 하나님이 만드신 제도예요. 인간이 만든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최초로 만드신 제도입니다. 하나님은 결혼을 통해서 무엇을 세우셨죠? 가정을 세우셨습니다. 결혼을 통해서 가정을 세우셨어요. 그러니까 간음을 통해서 결혼 관계를 파괴하는 행위는 결혼 상대자에 대한 불신실함과 불성실함을 넘어서서, 범죄를 넘어서서 하나님께 대해 불성실하고 범죄를 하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죄들이 그렇지만 간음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 하이델베르크 108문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임을 알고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범죄함을 그거 무엇보다 미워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하나님께 대하여 범죄하는 것, 사랑하는 아내에 대해서, 사랑하는 남편에 대해서 범죄하는 것을 정말 죽기보다 미워해야 되지만 더 궁극적으로 우리가 미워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사랑하는 하나님께 대해서 범죄하고 있다라는 그 사실을 미워하고 영육간의 순결하고 단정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내 행실을 단정하게 단도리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죄들이 그렇지만, 다른 모든 죄악들이 그렇지만 이 간음죄라는 게 특별하게 어디서 시작되냐면 마음의 욕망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 간음죄라는 게 특별히 더 마음의 욕망에서 시작이 됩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게 되는 장면을 우리는 기억하실 겁니다. 어떻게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게 되었는지 아마 어렴풋이 기억나실 텐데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1장 2절에서 4절까지 말씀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한번 어떻게 범하게 되었는지 보겠습니다. 우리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예. 여기서 보면 다윗이 간음죄를 범하게 된 곳이 어딘가요? 그 동기가 어디에 있습니까? 다윗의 간음죄는 어디서 시작됐냐면 자신의 왕궁 옥상에서 시작됐어요. 그렇죠? 왕궁 옥상에서 시작됩니다. 밧세바가 목욕하는 장면을 보고 그 일이 시작이 됩니다. 밧세바를 본 순간 마음속에 강력한 성적 충동이 일어났던 거예요. 마음속에 강력한 성적 충동이 일어나고, 그리고 결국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간음죄를 저지르고 맙니다. 간음죄는 그래서 결국 마음의 욕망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우리 마음의 욕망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 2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보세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간음 행위만 한 자만 간음하였다고 말하나요? 아닙니다. 음욕을 품은 자도 이미 간음하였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 또 우리에게 백구문에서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마음에서부터 음욕을 품는 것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하이델베르크 백구문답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백구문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계명에서 간음 또는 그와 같은 부끄러운 죄만을 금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물어보고 답이 어떻게 나옵니까? 우리의 몸과 영혼이 모두 성령의 전이기 때문에 우리의 몸과 영혼을 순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부끄러운 죄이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거룩하게 지키기를 원하셔요. 그런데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부정한 행동이나 몸짓, 여기서 부정한 행동이나 몸짓은 직접 그 간음 행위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뭐래요? 말이나 생각이나 욕망 또한 그리로 유혹하는 모든 것을 금하십니다. 라고 이렇게 하이델베르크 백구문답은 우리의 동기까지도 우리의 욕망까지도 자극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정한 행동이나 몸짓만이 아니라 말이나 생각이나 욕망도 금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간혹 교회에서도 음란한 농담이나 성적인 농담 이런 것들을 입 밖에 내지 말아야 합니다. 아셨죠? 성적인 농담이나 음란한 농담 교회 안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 마셔야 되는 일입니다. 그런 말들은 이미 자신이 이미 생각하고 욕망하는 데서 나오는 거예요. 자신이 생각하고 욕망하는 데서 이미 나오는 겁니다. 또한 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리로 유혹하는 모든 것을 금해야 된다라고 얘기해요. 그 간음하는 행위로, 간음하는 생각으로 만드는 모든 그 유혹하는 것을 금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간음할 수 있도록 유발하는 모든 것을 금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특별히 한국교회가 이런 것을 잘 지키는 것 같아요. 잘 지키는 것 같은데 한 예로 예를 들자면 교회에서 우리가 옷차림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그렇죠? 한국교회가 유교적인 사상의 영향인지 아니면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때부터 이렇게 면밀하게 잘 살펴서 그렇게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교회에서 옷차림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렇죠? 그래서 특별히 이제 여성분들이 신체를 많이 드러내는 옷들을 입고 남자들도 막 신체를 많이 드러내는 일, 살갗을 많이 드러내는 일, 옷을 입고 예배당에 오는 것을 싫어하시죠? 그런 얘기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쟤는 옷차림이 왜 저래? <laughs> 이런 얘기들 많이 뒤에서 이렇게 수근수근 하시잖아요. 막 그렇게 입고 오면 수근수근 하시잖아요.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듣고 하곤 합니다. 그러니까 암묵적으로 그게 안 하는 거예요. 암묵적으로 그것을 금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옷차림이 상대방에게 상대 여성이나 남성에게 육적인 욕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간음을 유발할 수 있는, 그 욕망을 유발할 수 있는 모든 언행에 있어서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더 궁극적으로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다른 여자나 다른 남자에 대한 음란한 생각을 품지 않으려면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부부간의 사랑을 잘 유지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더 중요해요. 부부간의 사랑을 더 잘 유지해가야 돼요. 내 아내를 격렬하게 사랑해야 됩니다. 격렬하게 사랑해야 돼요. 격렬하게 사랑해야 되고 내 남편을 격렬하게 사랑해야 됩니다. 막 몰입해서 사랑하고 전심을 다해서 사랑하고 이렇게 사랑해야지 딴 마음을 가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이게 잘 되나요? 잘 안 되죠. 이 왼수들 <laughs> 내가 어떻게 이 왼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이런 생각이 막 마음에서 불끈불끈 솟아오르죠. 그런데 궁극적으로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음욕을 품지 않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7계명을 잘 지키느냐 여부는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두려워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얼마나 의식하고 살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이, 오늘 하이델베르크 109문을 다시 띄워줘 보세요. 답을 한번 띄워줘 보세요. 우리의 몸과 영혼이 성령의 전임을 깊이 인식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전이기 때문에 순결하고 거룩한 존재로 세워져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인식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몸과 영혼을 순결하게 어떻게 지킬 수 있습니까? 우리의 몸과 영혼을 순결하게 어떻게 지키는 거예요? 우리의 온 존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우리의 온 존재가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그 순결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거룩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온 존재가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떠한 사랑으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이 되었는가를 깨닫고 그 사랑 안에 머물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남녀의 결혼, 오늘 이 간음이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남녀의 결혼을 우리가 얘기하는데, 이 남녀의 결혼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의 관계를 보여줘요. 결혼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의 관계를 무엇보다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를 결혼 관계에 비유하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만 사랑하지 않고 그래서 우상을 쫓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우상을 쫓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간음한 자와 창녀 같다라고 얘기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그 사랑하는 마음을 우상에게 줬을 때 간음한 자와 창녀 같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레미야 3장 말씀에 보면 그 표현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2절에 보시면 예레미야 3장 2절 말씀에 보시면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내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내가 길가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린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8절 말씀을 보세요. 8절 말씀을 보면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쫓고 그에게 이혼서까지 주었으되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20절 말씀을 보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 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과 언약 관계로 결혼 관계를 맺으신 거예요. 결혼 언약과 같은 그런 관계를 맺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라고 얘기하셨을 때 그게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자와 한 몸이 되는 것과 같은 그런 언약 관계로 하나님께서 들어가시겠다라는 거예요. 들어가셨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끊임없이 그 관계에서 도망쳤어요. 끊임없이 그 관계를 깨고자 헛된 것들을 추구하고 사망의 것들을 추구하고 우상을 추구했습니다. 끊임없이 도망갔어요. 그게 호세아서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끊임없이 도망갔다라는 것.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에서 그렇게 끊임없이 실패하였습니다. 그런 그들이 신약시대에 와서 어떻게 하셨는지 아십니까? 신약시대에 와서 결국은 자신들의 참된 신랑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메시아이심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를 사랑하지 못하고 결국 십자가에 매달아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한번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사랑하십니까?
배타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만을 사랑하십니까? 간음하지 않으십니까? 날마다 우상숭배하며 간음하는 자처럼 창녀처럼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세상의 신부가 되어서 세상만 사랑하며 세상과 간음하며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으세요? 날마다 기도하잖아요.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애쓰지만 우리는 그 욕망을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욕망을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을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뼈저리게 경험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엎드리곤 합니다. 예수님께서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을 다루시는 장면이 있어요. 요한복음 말씀에 보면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을 다루시면서 있던 장면이 있습니다. 간음하다 잡혀온 간음하다 여인이 하나 잡혀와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에게 잡혀옵니다. 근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독촉을 해요. 어떻게 할 것입니까? 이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혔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 독촉해요. 예수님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땅에 막 이렇게 쓰시다가, 땅에 앉아서 이렇게 쓰시다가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기억나시나요? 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정죄를 하지 않으세요. 바로 정죄를 하지 않고 그렇게 얘기하셔요. 왜 예수님께서 간음하다 현장에 잡혀온 여인을 곧바로 정죄하지 않는지 아십니까? 정죄와 처벌만으로는 성적 탐욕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아무리 애를 쓰고 아무리 노력해도 성적인 탐욕에서, 그 욕망이라는 것에서, 생각이라는 것에서 거기서 자유로울 수 없는 존재입니다. 빠져나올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해도 자신의 욕망이라는 우상, 자신이라는 우상에서 그 우상을 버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어떻게 합니까? 모든 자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아요. 모든 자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습니다. 자신들이 모두 다 그 죄 가운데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했을 때 양심의 가책을 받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씩 떠나가고 결국은 아무도 남지 않습니다. 아무도 남지 않아요. 모두 다 죄 가운데서, 그 간음하는 죄 가운데서, 우상숭배하는 죄 가운데서, 나만 사랑하는 죄 가운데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여인에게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물어보셔요. 그랬더니 여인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여 없나이다, 주여 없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답변을 듣고 선언하셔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라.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십니다. 무조건적으로 용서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이 여인이 거기서 경험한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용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랑을 경험하고 이 여인은 아마 가서 성적 탐욕에 매몰되지 않고 남은 인생을 살아갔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랑을 경험해야 돼요. 예수 안에서 정죄함이 없음을 경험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 크고 놀라운 사랑 때문에 정죄함이 없음을 경험할 때, 그 안에만, 예수 안에만 참사랑이 있음을 경험할 때 우리는 다시 가서 범죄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간음한 여인과 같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간음한 여인과 같은 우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욕망으로 헐떡거리고 내 자신만을 사랑하는 우상숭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사랑을 끊임없이 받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창에 찔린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서, 창에 찔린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나오는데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아 마셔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을 날마다 경험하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간음하지 않는 존재, 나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만 사랑하는 데서 그 사망의 자리에서 탈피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서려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받아 마셔야 돼요. 날마다 받아 마셔야 돼요. 그리고 그 십자가 사랑을 날마다 경험하고 경험하셔야 됩니다. 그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남부교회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만이 우리의 불확실하고 우리 아무것도 가망 없는 우리 존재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할 때만, 그 경험하고 누리는 것만이 우리를 간음의 현장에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간음하는 현장에서 우리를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 사랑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연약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날마다 말씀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하고 간음하는 그 자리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깊은 욕망이 우리를 부추겨서 하나님을 떠나고 나만 사랑하게 하는 그 죄악된 모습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격 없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자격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하여서, 자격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이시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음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날마다 실패하지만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우리의 존재의 연약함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만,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간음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만 사랑하는 존재로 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